자, 더빙팀 지복스에서 보내드리는 단간론파 더빙 방송입니다. 챕터 육 세 번째 제삼 화고요. 자, 어, 여기가, 여기에 이제 거의 진짜 거의 끝나가고 있어요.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푸른 램프가 점등하고 있다. 램프가 꺼져 있다. 루스님 큐?
아, 아. <clears throat> 분명 사용 중인 냉장고에만 램프가 점등할, 아, 점등한 것이겠지.
사용 중인 냉장고에만 아홉 개. 아홉 개. 아홉 개 램프? 생물실의 램프를 갱신했습니다. 이거랑 미리 리허설을 한번 해봤어요. 뭘 해야 되는지. 비닐시트, 이걸 조사해야 돼요. 식물 정원, 생물실이라는 스탬프. 비닐시트는 생물실 거다. 요거 정도면 되나? 아, 말 걸어야 되나? 단체 사진. 저기 키리기리, 조사하면서라도 좋으니까 듣고 싶은 것이 있어.
음, 뭐야?
아까의 모노쿠마 방송인데.
힌트가 뭐라고 한 것이라면 안 갔어.
응? 어째서?
이 타이밍에 힌트라니. 우리를 현혹하려고 하는 게 틀림없으니까. 게다가 힌트가 없다고 해도 자력으로 수수께끼를 풀어보겠어.
그래, 그렇네. 어쩔 수 없나? 사진은 현혹하기 위한 함정.
나에기 끝났어.
벌써 조사가 끝난 거야? 빠르네.
느리게라면 누구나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설명도 간, 간략하게 끝낼 거야.
그래서 어떤 단서를 찾았어?
시체의 상처나 출혈의 흔적을 차분하게 조사했는데 아무래도 그 복부에 있는 상처도 뒤통수, 아, 뒤통수에 있는 상처도 사후에 생겼을 가능성이 높아.
뭐?
시체가 탄 영향으로 알기 어렵지만 틀릴 리가 없을 거야.
치명상은 아닌가? 그럼 그 시체 진짜 치명상은? 음, 쇠파이프 굵기 막대 모양의 물건으로 흉터는 옛날 거. 남은 가능성은 온몸에 수많은 상처지만 그건 오래된 상처, 즉 흉터일 테고.
흉터라고 어디에도 안 써있어.
마프티님 어서오세요. 뭐?
모노쿠마 파일에는 예전부터 있던 상처라고만 쓰여있는데?
그거 뭔가 다른 거야?
크게 틀려. 특히 마, 말의 인상이. 넌 예전부터 있던 상처라는 말에 흉터라는 단어를 떠올린 것 같은데. 하지만 그 연상이 수상한 거야. 예전부터 있던 상처라는 말에서 받은 인상. 살인과는 관계없을 것 같지?
이기상님 어서오세요. 그렇지 않다는 거야? 그래도 우리들이 모노쿠마 파일을 받은 것은 이쿠사바 무쿠로가 살해당한 직후였는데? 그 시점에서 최근의 상처가 아니란 건 역시 치명상이라고는 생각할 수가...
이쿠사바 무쿠로가 살해당한 것 자체가 최근의 일이 아니었다면?
무슨...
가능성의 하나로는 생각할 수 있겠지?
가능성의 하나?
탐정, 아, 탐정은 초능력자가 아니야. 처음부터 한 가지 결론을 이끌어낼 수는 없어. 오히려 뛰어난 탐정이란 건 처음에는 많은 가능성을 머릿속에 그리는 것. 상식, 편견, 고정관념에 현혹되지 않고 많은 가능성을 마음에 그리는 것부터 시작해. 그리고 수사를 거듭한다는 것으로 그 가능성을 정밀하게 조사해 나가. 너에게 탐정의 방식을 가르쳐도 할 수 없을지도 모르지만. 그래도 의문의 해명을 목조, 아, 목표로 하는 이상은 너도 기억해두어야 할 거야.
키리기리의 증언.
덧붙여 시체에 관해서 궁금한 것이 있다면 지금 들어두는 편이 좋아.
아, 그러고 보니 한 가지 있어. 아까 이쿠사바 무쿠로의 프로필을 봤을 때 그녀의 신장이나 표, 아, 체중을 봤는데
키 백육십구 센티미터, 체중 사십사 킬로그램, 신체 사이즈는 팔십, 오십오, 팔십이 였, 이었지?
기억하고 있네.
이 시체 모두와 분명히 일치하고 있어.
그럼 역시
펠릴의 문신도 있으니 틀림없겠지. 죽은 것은 이쿠사바 무쿠로야.
이쿠사바 무쿠로의 프로필을 갱신했습니다.
궁금한 것은 그것뿐?
어, 어, 그렇다고 생각해.
그럼 이것으로 이쿠사바 무쿠로의 시체에는 볼 일이 없겠네. 가도록 하자. 여기는 추우니까.
아, 기다려. 시체는 되돌리지 않는 거야? 이대로 내버려두는 것도 불쌍하니까.
불쌍하다고?
잊었어? 그녀도 저기 한, 저기 한 사람이야. 초고교급 절망의 한 사람이야.
그, 그치만 살해당했다는 건 결국 피해자인 것이니까.
자업자득이란 말은 알아?
그럴지도 모르지만, 하지만 역시...
넌 정말 여리네. 정말 기가 막힐 정도로.
음...
그럼 이것으로 이 방의 조사도 끝이야. 여기서부터는 다시 개별 행동.
아, 잠깐 기다려! 키리기리에 물어볼 것? 아, 수첩. 확인하지 않을 수 없겠지. 저기, 키리기리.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어떻게 해서든 듣고 싶은 것이 있어.
무엇일까? 말해봐.
정말 이 학교에 와서 한 번도 아버지와 안 만났어?
응? 무슨 의미?
기숙사 이 층에 로커룸이 있었던 건 알겠지?
아, 알고 있지. 하지만 그곳의 로커는 자신의 전자수첩, 아, 전자학생 수첩으로만 열 수 없, 어? 뭐라는 거야, 씨발. <laughs> 응.
전자학생 수첩으로는...
자신의 전자학생 수첩으로는 열 수 없는 걸?
응? 뭐야?
학교장의 방에 있던 전자학생 수첩.
어, 내 대사가 씹혔네.
응? 그래서 그 사물함에서 어떤 단서를 찾았지?
수첩이야. 게다가 그 수첩은 내가 보기엔 키리기리의 것인 게 틀림없었어.
응. 어째서 그렇게 생각하지? 아까도 말한 대로 그 사물함은 본인만이 열 수 있을 거야. 그리고 거기에 있던 것은 우리에게 할당된 로커라고 보기엔 어려워. 우리가 거기에 들어갈 수 있었던 것은 아주 최근의 일이니까. 즉, 내가 그 로커를 사용할 수 있을 리가 없어. 애초에 어째서 내가 로커에 수첩을 넣을 필요가 있지?
분명 그럴지도 모르지만, 하지만 그 수첩에 쓰여 있었어. 학교장을 아버지라고.
혹, 혹시 그렇다면 그 영상도 진짜라는 것?
그 영상?
나에게 아무래도 모든 것이 이어진 것 같네. 최악의 연결 방법이지만.
뭐, 무슨 뜻이야?
나는 이제부터 로커룸으로 갈게. 네가 한 말을 직접 내 눈으로 확인하고 싶어.
그럼 학교장의 전자학생 수첩을 줄게. 이것이 있으면.
아니, 필요 없어. 내 생각대로라면 그 보관함은 내 학생 수첩으로 열릴 거야. 왜냐면 그것은 틀림없이 내 로커니까.
키리기리의 로커?
너도 이것을 본다면 알 거야.
디브이디? 칠십팔 기 긴급 면담.
네가 없어진 후 그 숨겨진 방에서 찾아냈어. 내 생각을 상세히 설명할 시간은 없으니까 그 대신으로 봐둬. 그러면 너도 그 의미를 알아챌 거야. 내가 모르는 곳에서 내 수첩이 로커에 들어갈 수 있었던 의미가.
디브이디. 긴급 면담 디브이디를 수첩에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한 가지. 조금만 나의 잡담에 어울려 줄래?
잡담?
결론부터 말하면 정리는 못하겠네. 오히려 점점 모르겠어. 내 마음조차도.
아버지의 것인가?
그 답이 보일 일은 이제 없겠지. 앞으로도 영원히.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해진 것이 있어. 나의 흑막을 용서할 수 없는 마음. 나는 절대로 흑막에게 이길 거야. 그 이유가 하나 늘어났네.
강렬한 의지의 불길이 맺혀 있었다. 이기고 싶다는.
신기하네. 그 사람의 죽음을 알고 이런 기분이 되다니. 만약 그 사람이 행복해졌다면 분명 나는 아무 생각도 못했을 거야. 그런데 왜일까? 그 사람의 불행을 이렇게 용서할 수 없다니. 터무니없어서 나도 잘 모르겠네.
슬픈 미소로.
그러면 잡담은 이 정도로 할까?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아직 해야 할 일이 남아있어.
음, 그렇네.
하지만 이것만은 기억해둬. 진실은 언제나 하나야.
진실은 언제나 하나!
그것이 정의라도 악이라도 최선이라도 최악이라도.
무슨 의미야?
도착한 진상이 절망적이라고 해도 그래도 희망만은 잃지 말아줘.
다, 당연하잖아. 왜냐면 긍정적인 것만이 나의 유일한 장점이잖아.
그랬었네. 이상한 말 해서 미안해. 그럼 나는 먼저 갈게. 나중에 최후의 학급 재판에서 만나자.
그럼 나도 가야겠다. 키리기리가 맡긴 디브이디. 시청각실. 그래, 시청, 시청각실에 가서 확인을 하도록 합시다. 엘샤님?
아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이런 음. 상황이라 엘샤님이 나에기를 또 해주셔야겠네요. 여자 멤버들이 많아서.
하마님은요?
저요?
아싸, 나만 안 뒤진다.
저는 뭐, 뭐지?
토가미.
토가미?
그쵸. 내, 나는 토가미라 하면 되죠.
살았다.
<laughs>
야, 야, 다 들렸다.
뭐지? 속삭였어.
다 들렸다. 다 들렸다.
아, 원래 도령님이 그 토가미랑 하가쿠레를 하기로 했는데 엘샤님이 오셔서 제가 토가미를 하고 엘샤님이 나에기를 가져가는 그런 구도로.
도령님 마이크 바꾸셨다마는 아주 음질이 좋아지셨네요.
예.
<clears throat> 그래, 당장 확인하자.
아, 맞다. 이거 애들 어, 엄청 많이 나오지? 잠시만요.
휴! 어?
맞아, 맞아.
휴가 아닌데 지금?
어?
휴가 아닌데? 기다려봐.
나는...
어? 큐가 아니라고? 뭔 소리죠?
휴가 아니라고, 휴가.
음.
마, 마이조노?
어? 잠깐. 이거 학교장이잖아?
한마디 하세요. 한마디, 한마디, 한마디.
하셔야죠.
한마디 하셔야죠.
그러면 면담을 시작할까요? 어른의 남성의 목소리. 미안하지만 이 면담의 모습은 녹화하겠다. 나는 서투르니까. 대화하면서 면담 내용을 적는 능숙한 일은 못한다고. 이 영상은 어떤 의미로 계약서 대신이지만 자네들을 불신하는 게 아니야. 그냥 보험이라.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마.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할까. 너는 앞으로의 일생을 이 학교 속에서만 지내게 될지도 모른다. 그것을 승낙해줄 수 있겠나? 마이조노 엘샤님 갑시다.
스, 승낙하고 뭐고.
수용할 수 있습니까?
알겠어요.
그런가. 미안하다. 그렇다면 나도 전력으로 너를 보호하기로 약속하지. 키보가미나 학교 학교장에 이름을 걸고. 영상은 끝났다. 끝인 건가? 더 있지 않았나?
의미를 모르겠다.
음...
우리를 빠뜨린 것이다. 그런데도 어째서? 왜 이 학교에서의 일생을 받아들이다니.
뭔가 아까 거는 오타인 것 같네요. 어? 이번엔 누구지? <laughs>
뭐?
나에기. 나에기. 면담을 시작하기 전에 말해두는데 이 면담의 모습은 녹화된다.
네.
대화를 하는 나. 음, 기억이 없다. 기억조차 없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까? 나에기, 너는 앞으로의 일생을 이 학교 내에서만 지내게 될지도 모른다. 그것을 승낙해줄 수 있겠나?
네.
네라고 말한 거야. 미안하다. 이런 경험을 하게 만들어서.
하지만 어쩔 수 없으니까요.
하지만 네가 이 학교에 있는 한은 내가 전력으로 지켜보겠다. 키보가미나 학교의 학교장으로 그것만은 약속하겠다. 끊겼다. 다음엔 누가? <laughs> 왜 하필이면 토가미야?
아, 대사가 없는데?
아, 대사가 없구나. 다행이네.
안심하셨어.
다행이다.
네.
그냥 비디오만 있고 오디오가 없는 거네. 만났었어. 어?
어라?
음.
어, 어째서, 왜?
어, 나왔다.
<clears throat> 아차차, 아무래도 고장 나버린 것 같네요.
뭐, 고장? 이런 타이밍에?
어떠한 타이밍이건 고장은 갑자기 찾아오는 겁니다. 왜냐? 그것이 고장이니까.
뭐가 고장이야. 일부러 방해를 한 게 뻔하잖아! 끝까지 봐도 마찬가지야. 지금 같은 영상이 계속되고 다른 사람들도 똑같이 질문에 똑같이 대답할 뿐. 하,
루스님,
네. 그리고 그곳에서 정신을 잃고 눈을 뜬 직후였어. 내 안에 이상한 위화감을 깨달은 것은 지금 생각하면 그때 이미 내 기억은 사라져 있겠지. 그때 나는 잊어버렸어. 이 학교에 온 중요한 목적도, 그리고 아, 그리고 자신이 초고교급이라고 불리는 능력 또한.
그래도 잊었다니 어째서 그런 일이?
신기하지? 너무 우연이라고 생각되지 않아? 이런 기회주의로 도배된 전개.
기회주기로 도배된 이 상황도
나도 잊은 거야?
다른 사람들은 긴급 면담 디브이디를 갱신했습니다. 내 예상대로 딱 이십 분이 되었을 때 끝났네.
<clears throat> 일이 시작하기, 일이 시작이 있으면 반드시 끝이 있습니다. 그리고 끝이 있으면 새로운 시작도 있습니다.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이 있듯이.
해가 뜨지 않는 법은 없습니다. 컴컴한 새벽이지만 그치지 않는 비는 없습니다. 검은 상태가 되지만 그래, 끝이 있으니까 새로운 시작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또 만나게 되는 겁니다. 왜냐면 끝이 시작이니까요. 그럼 시작할까요? 마지막 학급 재판의 시작이야! 평소 모이던 장소에서 또 만납시다. 우뿌뿌뿌뿌뿌.
학급 재판, 최후의 학급 재판.
할 수밖에 없겠지.
좋아, 일단 가봅시다. 비브이씨제트 칠일팔공일님 어서오세요.
<laughs>
루스님?
빨리, 아, <clears throat> 빨리 왔네, 나에기. 마음의 준비는 되었니?
응, 일단은. 그래도 다른 사람들은 아직 오지 않은 모양인데.
걱정하지 않아도 곧 올 거야.
음, 음.
토가미! 어, 토가미?
응? 쟨 또 왜 저래? 한결같이.
아사히나? 어, 하가쿠레.
침묵. 음. 오. 아레님?
에치!
음.
이야, 과묵한 박회님도 멋져. 쿨하고 핫하고 핫하게 뭐해. 그래도 걱정하지 마. 나에게 맡기면 문제 없으니까. 정성들여 가위도 손질해왔고 이것으로 악의 원흉을 싹둑하고 잘라주지.
아니, 모해한 남자 이외에는 죽이지 않는 게...
박해님을 위해서라면 남자든 여자든 상관없어. 그러니까 나에게 맡기면. 여기는 어디?
어, 어...
하, 유감스럽게도 말이 없네.
저게 뭔 말이지?
응? 뿌뿌뿌, 뭐였구나, 뭐였어. 우울한 얼굴이 뭐였다고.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 새까만 절망으로 가득 찬 마지막 학급 재판. 이것이야말로 암흑의, 암흑의 클라이맥스!
글쎄, 이번에야말로 공평한 학급 재판을 말이야.
이번엔이라니, 곰 기분 나빠! 세계 공평한 녀석 선수권이 있으면 나는 그랜드 챔피언이나 다름없는 인재야! 정정당당하게 승부해서 이겨주겠어! 그걸로 티비 앞에 모두가 이해할 거야. 절망은 희망보다 강하다는 걸.
잡담은 됐다. 빨리 시작해라. 응?
응?
맹맹님?
갑자기 또 부, 부모님인가?
그런가? 엄큰가? 요즘엔 엄크라는 말도 잘 안 쓰는 것 같아.
맞아요. 옛날에는 자주 썼는데.
그러게. 한 이, 삼 년 전까지만 해도.
죄송해요. 잠시 엉크다.
음.
그렇네. 그럼 빨랑빨랑 시작할까요? 그럼 나는 아래에서 기다릴게.
도망가지 마.
사라졌다. 흠, 좋다. 바로 끝내주겠다. 아사히나는 말이 없었다. 하가쿠레도 말이 없었다.
뭔가 모두들 모습이 이상하네.
마치 아, 쏘리.
마치 아,
저기요? 화면 작게 하고 있는 나보다 그렇게 헷갈려 하면은
마치 의심한 기야. 서로서로 의심하는 것 같아. 하지만 넌 그 이유를 눈치챘구나?
음, 음, 아마도지만.
그래도 그 이야기는 나중에 듣겠어. 학급 재판에서.
알고 있어. 이제 각오는 정했으니까.
이길 각오지.
물론이야.
그 말을 들어서 다행이야.
갑시다. 마지막. 공포도 긴장도 없이 또박또박. 깊고 깊게 계속 굉장히 깊게 깊, 깊은 깊은 산 속 옹달.
그 옹달샘에 박히고 싶어요?
<laughs>
<laughs>
아니.
어.
와, 세다.
아, 세다.
됐다.
역시 역시 존나 짱센.
으아.
여기가 마지막 학급 재판장?
열어주십시오, 미믹. 미믹님 뭔가 있나봐.
모노쿠마가 시끄러워서 그런 거 아닐까요?
그런 건가? 그럼 대신 누가 하실 분?
아이고.
<laughs>
<laughs>
한마님의 한마쿠마를 듣고 싶습니다만.
어때? 너네들의 명운을 결정하는데 걸맞는 디자인이지? 어, 미믹님 방금 음소거가 꺼졌었어. 미,
그래서 그녀는
미믹님 빨리 와요.
그거야, 대망의 최종 스테이지! 기다리던 라스트 보, 보상이야! 뿌뿌뿌뿌. 이번에는 나도 참가하는 것으로 비어있는 열여섯 번째 자리에 앉고 싶네. 그럼 시작한다!
아, 세이브. 어, 여기다 세이브.
좋습니다. 일단 이 시점에서 녹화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브금이 하나도 안 나오네.